LG전자 프리미엄 가전 엘지 시그니처가 예술작품과 만나 디자인 가치를 한껏 높였습니다. LG전자는 독일 프랑크푸르트에 있는 문화예술공간인 주 게젤샤프트하우스에서 육 일 동안 LG 시그니처 아트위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LG전자는 미니멀리즘을 바탕으로 하는 엘지 시그니처의 디자인 철학과 제품 디자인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 이번 행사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세계적인 디자이너이자 건축가인 알렉산드로 멘디니가 아트 디렉터를 맡아 이번 행사를 총괄했고, LG 시그니처 제품을 유명 예술작품과 함께 전시했습니다. 알렉산드로 멘디니는 LG 시그니처 제품이 기술과 디자인의 관점에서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생각한다며 가전과 예술을 결합하는 새로운 시도가 의미 있는 경험이었다고 말했습니다. LG전자는 그 밖에도 인도 조각가 아니쉬 카푸어, 프랑스 현대미술가 다니엘 뷔랑, 이탈리아 가구 디자이너 프랑코 알비니, 이탈리아 현대미술가 카를라 아카르디 등 세계적인 예술가들의 작품과 프리미엄 가전을 함께 전시했습니다. LG전자는 이달 독일을 시작으로 다음 달 러시아와 스페인에서도 LG 시그니처 아트위크를 진행하며 순차적으로 확대할 예정인데요. 한창희 LG전자 글로벌 마케팅 센터장 상무는 새로운 분야와 협업해 LG 시그니처의 진정한 프리미엄 가치를 높일 수 있는 마케팅을 지속적으로 진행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